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가 TV나 광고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요, 거기에 이런 문구를 보게 됩니다. 어떤 물건을 선전한 다음에 가로해놓고 유사품에 주의하시오, 뭐 이런 그 표현들이 있죠. 기쁨에는 유사품이 있습니다. 기쁨과 비슷한데 기쁨이 아닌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그 뭘까요? 뭐 재미 뭐 이런 거죠. 뭐 즐겁고 재미있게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기쁨이 아니에요. 그래서 겉모습을 보면 이 재미가 있다라는 것은 기쁨과 비슷해 보이지만 그러나 실상 질적으로 많이 다릅니다. 원인도 다르고 결과도 달라요. 오늘부터 우리가 읽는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이라는 환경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기뻐한다는 그 표현이 무려 30번 이상 쓰이고 있어요. 짧은 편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쁨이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을 보면 그가 정말 그 샘솟는 기쁨을 체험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 그 기쁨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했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했기 때문에 눈에 어떤 환경, 이 감옥이라는 환경과 상관없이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환경이 때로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내 염려거리가 되고 걱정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유하세요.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쁨을 빼앗기는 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그 사단의 계략이죠. 늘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쁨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바울의 그 기쁨의 원리를 오늘 성경을 통해 보니까 이 감사에서 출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절로 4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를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사람은 감사할 때 기쁨이 샘솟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감사하십니까? 그러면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감사를 잃어버리면 기쁨도 없는 거죠. 근데 이 감사라는 게 꼭 우리 눈에 보이기에 뭐 내가 잘 되고 돈이 많아지고 건강해지고 이런 것 때문에 감사하면은요, 감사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감사의 지경을 넓혔어요. 감사의 지경을 넓혔어요. 1차적으로는 어떤 조건도 넓어졌지만, 많아졌지만, 그러나 그 감사의 지경이 넓어졌다는 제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감사하는 게 아니라 그 넓이를, 지경을 넓혀갔다는 거예요. 감사를 이유 때문에 감사하는, 내 이유 때문에 감사하는 그 지경이 점점 넓어지다 보니까 감사가 더 풍성하게 됐고, 그러니까 더 많이 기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 감사라는 그 히브리 말에는 기억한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물론 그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였지만 감사라는 히브리 사람들의, 유대인들이죠. 히브리 사람들의 습관은 기억하는 것과 감사하는 것을 연결짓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시편 103편 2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택을 기억할 때 감사가 있고 그 감사가 기쁨으로 온다 하는 거죠. 물론 그 다윗의 개인의 라이프를 보면 기뻐할 수도 있겠죠. 그가 목동에서 왕이 됐습니다. 많은 원수들을 이기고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승리의 기쁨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택을 기억할 수도 있었겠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단순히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다윗도 어때요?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깁니다. 쓸데없이 오해를 받고 또 도망자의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택을 기억할 때 감사가 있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오나, 응? 왜 나만 이렇게 고통을 당하나 하면서 우리가 좀 한탄하고 또 괴로워하지 않습니까? 근데 믿음의 성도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택을 기억해 나갔고요. 그 기억이 감사로 왔고 기쁨으로 열매를 맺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금껏 나와 함께 하셨던, 내 평생에 함께 하셨던 그 은택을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이 감사할 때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감사의 내용을 보면 또 놀라는 것이 자기 자신에게 벌어진 일들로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의 감사는 이웃을 향한 것이었어요. 4절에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예, 감사의 폭이 상당히 넓죠. 여러분, 감사의 지경을 넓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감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5절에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하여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감사의 원인이 빌립보 성도들이었고 그 이유는 그들이 함께 신앙생활하게 됐다 하는 것이 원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그 귀한 기도의 제목이고 감사의 원인이죠. 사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전도해 보셨습니까? 누구를 품어 보시고 누구를 위하여 기도해 보셨습니까? 정말 그 중보기도하고 제대로 그러다 보면은요, 그분에게 기도의 응답이 벌어지고, 그래서 새로운 삶이 태동하고, 또 믿음 없던 사람이 믿음이 생기고, 이런 것들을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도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신앙이 더 깊어진 분들을 여러 볼 수 있어요. 짧은 기간이지만 우리 교회가 태동되지 않았으면 이분은 과연 신앙생활을 했을까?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름 대기는 좀 죄송합니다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희 교회 때문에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저희 교회 때문에 신앙이 깊어졌고, 또 저희 교회 때문에 삶의 기쁨이 생긴 그런 성도들을 제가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사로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또 그분이 이제 신앙생활을 과거에 하지 못해 뭐 그 이 교회 저 교회 전전하고, 그래서 교회를 다녀봐야 그저 뭐 몇 주 다니다가 그냥 관둬버리고 이런 교회가 이렇게 여럿 있었는데, 제가 아는 교회만도. 자, 그런데 저희 교회 와서 이렇게 오랫동안 한 교회를 계속 섬긴 적이 없었고, 또 이렇게 신앙이 발전하고 또 교회를 사랑해서 열심히 섬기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바울의 심정을 제가 조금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목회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이 감사의 지경 넓혀보세요. 나 혼자만의 신앙생활, 나 혼자만의 삶으로 그냥 끝내지 마시고 주변의 이웃들, 특히 아직 믿음이 연약하고 어린 그런 이들을 한번 품어보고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그들의 신앙에 도움이 돼 보세요. 그러다 보면요, 이런 바울의 기쁨을 우리가 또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 모든 게 공짜가 없죠. <laughs> 공짜가 없어요. 그만큼 희생하고 그만큼 기도하고 그만큼 사랑을 베풀어야 이 감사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 심장으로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증인이다. 하나님이 증인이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바울이 저들을 사랑했다는 거죠. 전도에 최선을 다했던 바울이 이 성도들이 함께 동역하고 있었던 그 결실을 봅니다. 6절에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확신하노라.
우리가 사는 세상은 모든 게 불확실하죠. 요즘 그 키워드가 뭡니까? 요즘 그 2025년의 키워드는 uncertainty죠. 예, 모든 것이 불확실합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신. 이것은 너무나 담대한 확신이고 믿음이죠. 주님이 하시면 막을 사람이 없어요. 그러기에 바울은 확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죽기까지 정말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가슴을 우리 한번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지금 그런 심장으로 기도한다고 했어요. 그의 기도는 그의 삶과 뗄래야 뗄 수가 없었죠. 바울과 기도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의 삶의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일이 많아도 기도해야 되고요. 오히려 더 그러니까 더 기도 제목이 많아지는 거죠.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다 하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오늘 본문 후반부에는 바울의 기도문이 고스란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9절로 11절이죠. 내가 기도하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의 기도를 소개합니다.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헬라어에 이 나라는 에고라는 단어는 보통 문장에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동사나 혹은 형용사, 명사에까지 그 주격인지 주어가 복수인지 뭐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I라는 말을 안 쓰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내가 기도하노라, 나라는 이 에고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건 뭐죠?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있다. 빌립보 성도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중요합니다. 근데 누가 기도해야 돼요? 내가 기도해야 돼요. 내가 기도해야 돼요. 성도들이 종종 기도 부탁을 할 때가 있는데 본인에게 챌린지 할 때가 있어요. 집사님도 꼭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기도하지만 본인도 기도해야 됩니다. 예, 꼭 그렇게 제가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본인이 기도해야 돼요. 자기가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자, 그 내용은 뭡니까? 첫 번째는 그들의 사랑이 바른 사랑으로 성숙한 사랑이 되기를 원해서, 그리고 지식과 총명이 풍성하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사랑이 참 중요한 건데 too much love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Too much love. 이게 무슨 얘기죠? 사랑인데 지나치게 사랑하면 문제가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왕자병, 공주병 환자를 만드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요즘 아이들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아이들이요, 부모가 너무너무 사랑을 하다 보니까 too much love. 예. 그래갖고 왕자병 환자, 공주병 환자, 이게 나이는 먹었는데 여전히 어린아이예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too much love의 결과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사랑을 하는데 이 지나치게 사랑을 하다 보니까 자립을 못해요. 그냥 baby예요, 늘. 예. 아, 이것 때문에 complain하고 저것 때문에 complain하고 이게 too much love 때문에 그래요. 지식과 총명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울은 그래서 온전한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사랑이 있되 그런 미성숙한 사랑이 아니라 성숙한 사랑, 온전한 사랑. 예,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10절에서 말씀하기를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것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아무리 중요해도 분별력이 없으면 곤란하죠. 세 번째는 그렇게 허물 없이 살다가 주님 만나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아, 이거 꼭 필요한 기도 제목이죠. 우리가 예수님 만나야 될 텐데 허물 없이 살다가 예수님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 다음에는요, 담대하게 주님을 만나기를 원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열매를 맺어야죠. 열매를 맺어야죠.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의 빌립보 성도를 향한 편지 앞부분을 우리가 읽었는데 우리의 영적 수준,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히고 감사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하나님, 나 이거 해주세요. 이 정도 수준의 기도에서 머무르지 마시고 우리가 정말 이웃을 위한 기도, 나만을 위한 이런 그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라 이웃을 위한 기도로 지경이 넓어지고, 그러니까 감사가 넓어지고 기쁨이 넓어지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이 기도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서 정말 은총을 베푸시는 참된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바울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